11월 마지막 주 마포레미안 푸르지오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24평형은 7억에서 8억, 34평형은 8억 9천에서 10억 5천, 45평형이 12억에서 13억 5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 모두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마포레미안 푸르지오 평형대별 매매 전세 월세 다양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환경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표현 보겠습니다. 마포레미안 프로지오는 2호선 아현역과 5호선 에오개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여의도나 광화문, 시청 등으로 출퇴근이 용이한 직주 근접의 단지입니다. 다음은 마포레미안 프로지오에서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바포레미안 푸르지오는 하늘공원도 인접해 있고 쌍용산 근린공원 등 근처로 힐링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바포레미안 푸르지오는 한사초등학교 아현초 아현중 모두 가깝게 위치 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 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11월의 끝자락입니다. 남은 11월 마무리 잘하시고, 다가오는 12월도 행복하게 맞이하시길 바랍니다.